황금처럼 귀한 그 윤달의 그 마지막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번 주가 그 윤달의 그 마지막이기 때문에 또 이런 그 월요일 그 주초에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준비를 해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윤달의 그 돈복을 또 크게 또 마지막까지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. 식탁은 그 가족의 그 음식을 나누는 그 영양과 그 풍요를 책임지는 공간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식탁 안쪽에 그 깨끗이 그 세탁을 해둔 그 깨끗한 그 하얀 수건 한 장을 그 식탁 한쪽에 놓아주는 풍수 방법입니다. 식탁은 그 오행토, 집안 그 재물밭의 그 상징적 공간입니다. 이때 그 흰색은 바로 윤달이 그 정화의 그 에너지를 또 상징을 하게 됩니다. 깨끗이 그 세탁된 그 수건을 그 식탁 한쪽에 윤달 마지막 주에 이렇게 그 올려둔다는 것은 묵은 때를 또 씻고 재물밭을 그 깨끗하게 그 정리해주는 그런 풍수작용을 거둘 수 있습니다. 막힌 그 돈줄을 또 씻어내고 새로운 그 재정적 통로를 그 열어주는, 돈길의 그 문을 열어주는 그 멋진 풍수 행위로 간주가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금요일 그 저녁까지 이렇게 해주셨다가 그 토요일에 철수해 주시면 됩니다.